사도 바울의 선교 여행을 여러 번 다닙니다. 그 선교 여행은 짧은 기간은 아니었고요. 그가 주님을 만난 이후에 소위 순교당하기까지 모든 삶의 시간이 그렇게 선교를 위한 움직임으로 점철되었습니다. 그래서 1차 선교 여행, 2차 선교 여행 이렇게 넘버링을 먹여가면서 그렇게 그 선교 여행 시에 발생했던 일들을 성경은 특히 사도행전은 자세히 기록하고 있습니다. 오늘 읽은 본문은 그의 제2차 선교 여행에서 벌어진 일들을 여기 표현하고 있습니다. 사도 바울이 데살로니가에 가서 복음을 전합니다. 혹시 그 지도가 여기 그림에 나올 수 있을지 모르겠네요. 그 데살로니가 그 지역은 전략적 요충지였기 때문에 그곳에서 복음을 전하게 되면은 유럽과 아시아를 관통하면서 그리고 전 세계에서 오고 가는 많은 사람들의 그 통로 속에서 복음이 묻혀질 수 있고 더하여질 수 있고 또 따라 움직일 수 있게 되어지는 아주 지역적으로 중요한 부분인데요. 이제 그곳에 가서 사도 바울이 복음을 전하는데 이 복음을 전할 때에 많은 이방인들이 그 복음을 받아들이고 회심을 하고 예수를 믿는 일들이 비일비재하게 생기는 겁니다. 자, 그 당시에 유대인들에게 주류를 이루고 있었던 종교 성향은 유대교입니다. 유다이즘. 전 세계의 세계사서적인 관점에서 봐도 유다이즘과 헬레니즘이 소위 이 두 가지의 기둥적인 역할로 전 세계 역사의 토대가 되어졌었을 때 그 유다이즘, 이게 바로 유대교입니다. 유일하신 하나님, 그 하나님을 믿는 그 종교 유대교, 그 유대교를 신봉하고 그 유대교를 품는 민족이 유대인들이었죠. 그 유대인들이 소위 그 모세를 통하여 주어진 율법을 소위 여러 회당에서 늘 읽고 가르치고 전하고 뭐 그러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유대교의 매력을 느낀 이방인들이 그 유다이즘, 유대교에 함께 하기를 시작하는 것이 여기저기에서 많이 일어나고 있는 상황인데, 그때 등장한 사도 바울이 그렇게 유대교에 심취되어지는 많은 이방인들 앞에서 성경을 강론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게 되어질 때, 이 이방인들이, 유대교에 심취해 있던 이방인들이 마음을 돌이키는 겁니다. 그리고 바울이 전하는 기독교에 이 사람들이 다 회심을 하며 예수를 믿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유대교의 주체 세력과 기득권자였던 유대인들이 기분이 좋지 않은 겁니다. 그리고 자신들이 생각해 볼 때 하나님의 선민의식을 가지고 유대교의 주체가 되는 자신들로 인하여 이방인들이 소위 자신들의 소속 속에 있고 자신들은 그들 위에 우월하다라고 하는 이런 우월의식 속에 있는데, 그 이방인들이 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쪽으로 삶의 방향이 바뀌고 회심이 일어나고 회개하는 일이 생기니까 이 유대인들이 마음에 불편할 뿐 아니라 그것을 선동해 보이는 듯한 사도 바울이 못내 못마땅한 겁니다. 그리고 그 못마땅한 것에 선을 넘고 도를 넘어서 아예 이 유대인들이 힘을 모아 조직적으로 폭력적으로 사도 바울을 괴롭히기 시작을 하고, 사도 바울을 따르고 있었던 실라 같은 사람 또는 디모데 같은 사람들과 더불어 그런 사람들까지도 싸잡아 핍박을 하기 시작을 하는 겁니다. 이제 그런 것이 가장 많이 두드러지게 나타난 지역이 데살로니가인 거예요. 그래서 그 데살로니가에서 그런 말씀을 전하다가 봉변을 당하게 되고 돌에 맞아 핍박 속에 피하게 되어지는 상황이 발생을 합니다. 그래서 바울이 실라와 함께 움직여진 곳이 베레아입니다. 이 베레아는 이 데살로니가에서 지도가 띄어지면 좋겠는데 없다 하니 그냥 가십시다. 올려졌군요. 저 위에 보면은 데살로니가가 보이시지요? 그 데살로니가 밑에 베레아 이렇게 노선이 나오고 있는데 데살로니가와 베레아 사이에는 거의 100km 정도의 거리가 떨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자신들을 핍박하는 유대인들을 피하여서 베레아에 도착을 해서 보니까 베레아 사람들은 데살로니가 사람보다도 훨씬 더 신사적이고, 즉 젠틀하고 또 예의도 있고 그러는 겁니다. 더더군다나 이 베레아 사람들은 어찌나 진리에 대한 목마름이 있든지 이 사도 바울이 알려주는 말씀을 듣고는 과연 성경에 그렇게 기록이 되어져 있는지를 날마다 성경을 찾아 읽고 상고하는 겁니다. 그런데 이런 일들이 다시 데살로니가에 전달이 되어지니까 데살로니가에 있었던 이 바울과 그를 따르는 사람들을 핍박했던 이 유대인들이 들고 일어나면서 이 베레아로 사람을 보내고 또 이 바울과 함께 했던 이 실라 디모데와 같은 자들을 핍박하기 시작을 하는데, 성경을 자세히 읽어보면 오늘날로 치면 그 지역 지역에 존재하는 조직 폭력배 같은 자들을 동원해서 복음을 전하는 사도 바울을 괴롭히고 죽이겠다고 으름장을 놓고 위협을 하는 겁니다. 이런 상황이 데살로니가와 더불어 베레아까지 있는 겁니다. 그래서 할 수 없이 실라와 디모데는 그 자리에 남았지만 급히 바울은 피하여서 배를 타고 어디로 가냐면 그 밑에 쭉 내려가 아덴이라는 곳으로 도착을 합니다. 아덴이 어디냐? 오늘날로 치면 그리스의 수도 아테네인 것이지요. 근데 이 아덴이 오늘 본문의 말씀 이 사도행전 17장의 배경이 되어지고 있는데, 이 아덴 사람들의 특징은 종교성이 많아도 아주 많은 거예요. 그래서 그냥 여기저기에 우상을 만들어 걸어놓고 세워놓고 돌로 깎아 만들고 나무로 조각해서 만들고 손으로 이것저것 이어서 만들고 붙여서 만들고, 이건 무슨 무슨 신이다, 이건 무슨 무슨 신이다. 하도 신의 이름이 많으니까 더 이상 만들 게 없자 unknown God, 이름 없는 신, 알지 못하는 신, 뭐 이렇게까지도 표시를 해두게 시작이 됐는데, 이게 많은데 얼마나 많은지 아예 이 우상이 눈에 밟히고 어디를 가든지 인간들이 만들어 놓은 신이다라고 여겨지는 우상이 여기도 있고 저기도 있는 것입니다. 이제 이런 상황에 있는 거죠. 예. 우리 그 창우가 방개를 아는지 모르겠네요. 방개. 서희는 방개를 아니? 우리가 소시적에는 방개라고 아주 까먹게 반짝반짝하게 생긴 물에서 헤엄을 잘 치는 그 방개가 있는데, 예. 그 방개 이야기를 갑자기 하는 이유는 가끔 길거리에 그 사행심을 조장하려는 사람들이 이 방개를 이렇게 물속에 이렇게 톡 떨어뜨리면 이 방개가 물에 떨어지자마자 자기 원하는 대로 막 헤엄쳐 가거든요. 이제 거기 가보면 거기에 뭐 담배 한 가치가 있고 그 옆에 사탕 하나가 있고 뭐 이런 식으로 방개가 들어갈 만한 구석구석에다가 물품을 하나씩 올려놓고 지나가는 사람 보고 100원 내고 50원 내고 그 방개 한번 해서 이 방개가 가져다주는 물품을 가져가라 뭐 이런 겁니다. 혹시 이런 거 기억 안 나십니까? 저만 이상한 곳에서 태어나고 자랐나요? 예, 그런 게 있었습니다. 아마 생각이 새록새록 나실 텐데요. 왜 느닷없이 말씀을 드리느냐면 이 아데네 사람들이 그랬거든요. 하도 신, 우산 땅지를 여기저기 많이 만들어 놓으니까 누구한테 경배하고 제사를 지내야 될지 그것도 문제인 거예요. 그래서 제물이 될 양 한 마리를 툭 풀어놓고 이 양이 지 멋대로 어디를 가든 저기를 가든 이 어느 우상 앞에 신 앞에 그 앞에서 머물고 거기서 풀을 뜯기 시작하면 아, 거기서 오늘은 제사를 지내야 되겠다라고 여겨질 만큼. 그러니까 이 아테네 사람들은 종교심이 많았을 뿐만 아니라 아주 우상을 숨기는 일이 이골이 난 사람들이고요. 그런 일들을 이렇게 어처구니 없고 미련한 방법으로 자신들의 종교 성향을 유지해 갔다라는 겁니다. 이왕 보여준 사진이니까 그 다음 사진도 보여주면 좋겠습니다. 예, 이런 겁니다. 그래서 이 아덴에서의 복음을 전하는 이 바울의 모습을 그린 그림 중에 하나인데 지금 손을 들고 열변을 토하는 양반이 이 사도 바울이라고 여겨지고요. 그 사도 바울 바로 맞은편에 이상하게 꼬리도 달려있고 뭐 괴기한 형상을 가지고 있는 우상이 하나 있는데 그 밑에 사람들이 옹기종기 모여 있는데 바로 그 앞에서 바울이 복음을 전하는 내용이에요. 그 복음을 전하는 내용이 오늘 마노아 군이 읽은 이 본문의 말씀입니다. 예, 이 본문의 말씀을 통하여서 알지 못하는 신에게까지도 자신들의 종교심을 나타내고 제사를 지내는 이 아덴 사람들에게 참으로 어리석고 참으로 무의한 일을 하고 있다라고 하면서 그가 소위 복음을 증거하고 전하는 내용이 그 사도행전 17장 22절부터 31절까지의 내용이거든요. 그 내용을 쭉 성경 말씀을 근거하여 살펴보면 사도 바울이 전한 내용은 한결같아요. 무엇이냐면은 최고의 신이신 하나님이 창조주가 되셔서 우리로 피조물로 여기셨고 우리를 그렇게 만드셨다. 그런데 우리는 거꾸로 우리의 손으로 신의 형상을 만들고 그걸 신이다라고 얘기할 때 그것이 합당할까? 설령 그렇게 절을 하고 제사를 한들 그 신의 손에 인위적으로 만들어진 것이 사람들의 삶과 운명과 또 마땅히 나아갈 그 길에 대하여 어떠한 교훈과 도움을 줄 수 있을까? 심지어는 이름도 알지 못하는 걸 정도라고 말하면서 이렇게 무의미한 하지만 방대하게 일을 행하고 있는 당신들이야말로 정말 미련하기 그지 이를 데 없는 사람들이다 라고 하시며, 하늘에 계신 하나님께서는 온 민족을, 그러니까 당신들 눈앞에 서 있는 나는 이주민이고 나는 외부에서 온 나그네이지만 또 내 눈에 보여지는 여러분들은 이 아덴에 살고 있지만 하나님의 관점에서 보면 우리를 다 한 민족으로 창조하셨고 만들어 놓으셨고 우리가 거할 경계를 예비해 놓으신, 그래서 우리의 삶을 주관하고 계시는 분이 바로 하나님이시다 라고 복음을 전하고 있는 겁니다. 이 복음의 시작은 창세기로부터 시작되어지는 복음인 거겠지요. 그래서 하나님이 우리의 창조주가 되시고 우리는 그 하나님의 택함을 받고 지음을 받은 피조물이고, 내가 너희들의 얘기를 들어보니까 너희들의 공부를 하고 학자라고 여겨지고 글을 쓰고 있는 시인들은 그래서 너희들을 하나님의 소생이라고까지 말하더구나 라는 이야기까지 합니다. 그러니까 바울은 일방적이지 않고 아덴 사람들이 가지고 있는 수준과 형편과 지식적인 분량을 근거하여 그네들로 하여금 이해하기 쉽게 표현을 했습니다. 너희들 가운데 어떤 시인은 너희를 하나님의 소생이라고까지 얘기를 하고 있더구나. 예. 여러분, 한강이라는 작가가 노벨 문학상을 탄 것이 우리에게는 대단히 자랑스러운 일입니다. 그의 필력이 또 그가 늘 추구하는 내용을 우리가 자세히는 알 수 없고, 또 아무리 그것이 노벨 문학상을 탈 수밖에 없는 위대한 일이라고 할지라도 그것은 하나님의 말씀인 성경보다 우선될 수가 없는 것이죠. 그분의 위대한 수상 소식을 비하하는 것이 아니고 아무리 우리가 듣기 좋은 말과 우리에게 있어서 선택받은 자의 표현이 있다 할지라도 인간의 가운데 시인이라고 여겨지는 그 하나님의 소생이라고 표현한 이 내용은 분명 한계가 있다라고 사도 바울이 말하고 있는 것처럼 오늘날 우리가 느닷없이 문학 열풍이 불고 이 책을 구매하고 읽기를 원한다 해도 결국은 성경을 한 줄 더 읽는 것이 훨씬 낫지 않을까. 왜냐하면 그것은 한 작가의 세계를 보여주는 섬세하고도 가치 있는 일이 분명하지만 그것이 내 인생과 내 영혼의 구원의 문제하고는 상관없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이 목사는 설교 중에 한강 작가의 그 위대한 수상 소식에 대하여 함께 기뻐하고 그 와중에 아무리 그래도 우리에게 생명을 보장해주고 구원으로 이끄는 유일한 글과 책은 오직 성경이라는 사실을 분명히 말씀드리는 거예요. 지금 바울이 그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당신들은 모두가 다 당신들의 행동이 옳고 그렇게 양 한 마리를 풀어 양이 어디로 가서 풀을 뜯는지를 보고 거기에 가서 제사 순서로 맞추고 그래서 그 알지 못하는 신에게 빌고 제사를 지내는 이런 일들을 행하면서 어떻게 하나님의 자녀, 즉 소생이라고 말을 할 수가 있겠느냐? 그러지 않다라는 것을 바울은 아주 분명하게 정확하게 얘기를 하고 있는 것이지요. 그러면서 소위 사람들이 이렇게까지 한 행동들에 대해서 그럼 하나님은 어떻게 평가하고 계실까라는 말씀을 이어서 하는 것이 오늘 22절부터 31절까지의 내용인데요. 그 내용에 보면은 그런 거지요. 뭡니까? 어두운 곳에서 가치 있는 것을 막 찾는 거예요. 가끔 오락을 하다 보면 일부러 눈을 가리고 보이지 않는 가운데에 누군가를 잡아야 되거나 누군가에게 손을 대야 되는 이런 게임이 있잖아요. <clears throat> 마치 그런 것처럼 사람들은 본능적으로, 왜냐하면 하나님이 우리를 창조하셨기 때문에 창조물인 사람은 모두가 다 본능적으로 자기를 창조한 그 절대전능하신 하나님을 찾고자 하는 본능이 있는 겁니다.
그런데 문제는 캄캄한 데서 어두운 곳에서 헤매면서 찾는 거죠. 찾아질까요? 안 찾아집니다. 못 찾아집니다. 그 찾아지지도 않고 못 찾아지는 이 부분에 대하여 하나님은 안타까워하시고 그렇게 찾지 못하는 자들을 그 부분을 아쉬워하시면서 이제 찾을 수 있도록 어둠을 빛으로 밝게 비춰주시고 아예 참빛으로 당신께서 정하신 자를 보내주시는 겁니다. 사람들은 뭔지도 모르고 똥인지 된장인지도 모르는 가운데 눈을 감고 컴컴한 데서 절대자인 창조주를 찾으려고 했건만 못 찾은 이 부분에 대하여 하나님은 안타까워하시며 그들을 위하여 하나님을 찾도록 아예 하나님의 형상을 입으신 분이 우리 인간의 몸으로 이 땅에 오신 예수 그리스도로 하나님이 정하셔서, 그래서 오늘 본문의 말씀 31절까지 정한 자 이런 표현을 쓰지요. 정한 자를 우리 가운데 보내주시고, 그래서 우리는 그 정한 자를 통하여 하나님을 찾게 하시는 거다라고 어리석은 이 아덴 사람들 앞에 사도 바울이 말을 하고 있는 겁니다. 어쩌면 이 말씀은 여전히 예수를 예수로서 알지 못하고 여전히 어두운 곳에서 허우적대며 손을 내밀어 진정한 인간의 가치와 행복을 찾으려고 애쓰는 모든 부분에 있어서 그 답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 이 부분이라는 사실을 말해주는 것과 같겠지요. 그 하나님이 정하신 그분, 택함을 받은 그 사람이야말로 우리의 죄를 위하여 죽으시고 또 부활하심으로, 그 부활하신 주님으로 인하여 인생 전체를 소비하며 찾다가 못 찾고 죽어가는 일 없고, 하나님의 뜻을 찾고 예수로 인하여 부활하신 그분의 역사 가운데 우리가 하나님의 진정한 소생, 하나님의 진정한 자녀가 되어지도록 해주셨다. 이것이 바로 사도 바울이 지금 이 아덴에서의 말씀을 증거하는 내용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우리를 창조하셨고 우리와 동행하시기를 원하셨고 늘 우리와 화목하기를 원하셨어요. 그런데 아뿔싸 우리의 첫사람 아담과 하와가 하나님 앞에 불순종함으로 죄를 진 거예요.
여기에서 우리는 그 부분이 억울할 수 있어요. 내가 그런 거 아닌데. 그 아담과 하와 때문에 왜 우리가 죽어야 하고, 아담과 하와가 불순종해서 깨진 화목 때문에 왜 내 삶이 고단하고 힘들어야 되는가 라고 변명 내지는 그 이야기를 자기의 명분으로 내세울 수 있을 거예요. 하지만 또 다르게 얘기를 해보면 지금 내 가정에 내 자녀가, 내 부모가 계신데 내가 이 집에 태어난 것, 내가 이런 부모 밑에서 태어나고 자란 것, 이것이 운명이라면 운명이고 하나님의 섭리라면 섭리인데 이걸 가지고 우리가 왈가왈부할 수 있겠는가? 예. 그렇게 왈가왈부할 마음이 들거들랑 예레미야에 있는 토기장이에 가서 그 토기장이의 손에서 지어지는 그 그릇들의 형상과 크기와 용도에 따라 만들어지는 그것을 보아라 말씀하잖아요. 그게 토기장이의 뜻이요, 그의 마음대로지. 지어진 그릇이 왜 나를 이렇게 간장종지로만 쓰게 만들었냐고, 날 좀 더 큰 냉면 대접이 되게 하지 라고 말할 수 없다라는 것을 하나님은 예레미야에게 토기장이에 가서 그것을 보고 느껴라라고 말씀하신 것처럼, 여러분, 우리는 운명처럼 주어진 내 삶에 대하여서 그 근본적인 왜 그러한 운명 속에 있어야 되는지에 대하여 따져 물을 뭐가 없는 거지요. 여러분, 아담과 하와의 불순종은 결국은 우리로 하여금 죄인이 되게 한 겁니다. 우리가 죄인이라 함은 거룩하신 하나님 앞에 온전히 화목하지 못하고 온전히 동행하지 못한다는 사실이겠죠. 그래서 로마서 3장 23절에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으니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한다, 이런 말씀을 하지요. 그 얘기예요. 따라서 이 부분에 대한 한계와 어쩔 수 없는 이 운명을 그대로 받아들이는 것이 지금까지 어둠에서 허부적됨의 손을 통해서 생명을 찾으려고 했던 자들의 헛된 수고로 끝났는데, 하나님은 그 와중에 예수를 정한 사람으로 우리 가운데 구세주로 보내셔서 천하 인간의 다른 이름으로는 구원을 받을 만한 이름을 우리에게 주신 적이 없다라고 사도행전 4장 12절에 말씀하듯이 오직 예수만이 하나님의 영광을 만나게 하고 보게 하고 비로소 예수를 통하여 우리가 하나님의 소생, 하나님의 자녀, 하나님의 백성으로 인정되어지고 회복되어진다라는 것을 보여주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요한복음 5장 24절에 보면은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내 말을 듣고 나를 보내신 자를 믿는 자는 영생을 얻는다. 심판받지 아니한다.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겨진다. 라고 말씀하고 계시는 거예요. 따라서 이 내용 전체의 흐름은 사도행전 27장에 이 사도 바울이 그 아덴 사람들 앞에서의 이야기와 일맥상통하는 이 신약성경 전체에 흐르고 있는 구원의 메시지인 거예요. 그리고 이러한 사실을 더 확인하고 이러한 사실을 더 배우고 이러한 사실을 더 나에게 향하신 하나님의 뜻으로 확언하기까지 우리는 교회에 열심히 나와야 되는 거예요. 하나님의 당신의 몸된 교회로 하나님의 영이 거하며 이곳에 나와 나를 찾는 자를 내가 만나줄 것이며 이곳에 나와 내게 기도하는 자에게 내가 내 낯을 저들에게 향하여 비추고 저들의 소리에 내 귀를 기울이며 저들의 기도에 내가 응답하리라. 여러분, 왜 우리가 교회에 나오는 일을 소홀히 해야 하는지 저는 잘 모르겠어요. 정말 우리가 하나님의 당신의 소생으로 여겨주시기까지 정한 사람 예수를 보내주셨고 예수 외에는 다른 방법이 구원을 받을 만한 방법이 없도록 하셨는데, 그래서 그 예수에 대하여 듣고 그 예수를 보내신 하나님을 믿으면 영생을 얻고 심판을 받지 아니하고 사망의 길을 가다가도 영생의 길로 생명의 길로 이제 회복이 되어지는 이것을 알면서 이것을 누리고 가치 있게 여겨지는 교회 생활을 왜 그렇게 소홀히 여기는지 저는 잘 모르겠어요. 여러분들은 아십니까? 뭐 방계도 잘 모르는데 이런 심오한 진리를 어떻게 아느냐고요? 여러분, 하나님께서 그 마음의 평안과 그 예수에 대한 마음을 우리에게 심어주시고 그 본능이라 하지 않았습니까? 하나님이 나를 지으셨는데 나를 지으신 하나님께 이렇게 붙어져 있어야 되는 이 운명적인 이 부분에 대한 목마름과 갈망이 있잖아요. 저 하늘을 높이 나르는 연을 보게 되어지면 저절로 나는 거 아닙니다. 그 조종하는 연줄에 그 연이 푸른 하늘을 높이 높이 날아가는 거예요. 그게 우리 성도들의 삶이에요. 하나님이 우리를 붙잡고 계시고 하나님은 우리를 당신의 소생으로 여겨주시고 하나님은 소생된 우리의 아버지가 되어주시고 아버지께서 우리 인생을 붙잡고 계시는 거거든요.
따라서 알지 못하는 신에게 뭐 대충대충 운수 보듯이 되는 대로 뭐 개세라세라 뭐 이런 차원이 아니고 날마다 예수를 통한 하나님 앞에 나오고 그것을 도와주는 교회 생활에 열심을 내는 것, 이것이 진정 영생을 얻은 자의 가치 있고 의미 있는 소중한 삶인 줄로 믿습니다. 우리 산소망교회 성도들이 부디 그리 되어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함께 찬양하십시다. 복의 근원 강림하사 찬송가 28장입니다.